안녕하세요. 이거 해볼래 주린이 채입니다. 현재 시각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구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 십삼 분이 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주식시장은 소폭 상승과 소폭 하락을 반복을 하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큰 지수들은 다 오르고 있습니다. 러셀 이천 같은 경우에만 소폭 하락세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계속된 실적 발표에 따라서 이런 혼조세가 이뤄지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전체적인 맵을 보시더라도 모든 회사가 조그맣게 다 올라주는 게 아니라 몇몇 회사는 오르고 있고 몇몇 회사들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실적 발표 기간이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저는 드는데요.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 어제 실적 발표가 좋게 나왔고 계속 올랐는데 오늘까지 그 상승세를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큰 회사가 하루에 무려 육 퍼센트나 오른다는 것은 정말 실적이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지 않은 이상 힘든 일이기 때문에 정말 좋게 나왔다고 판단이 되어지네요. 그에 반면에서 마이크로소프트도 잘 나오긴 했지만 사람들의 기대치보다 밑에 나왔는지 지금 떨어지고 있고, 테슬라 또한 지금 그렇게 판단이 되어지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떨어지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밑에 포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마이너스 구 퍼센트 가까이 빠지고 있는데요. 포드 차량 만든 회사인 건 대부분 아실 겁니다. 반도체 부족으로 차량을 엄청 많이 못 만들었고 그에 따라서 많은 손실액을 발생했다고 해서 지금 주가가 말도 안 되게 많이 빠졌네요. 반도체 문제에 대해서 조금씩 더 심각해지고 있는데요. 이 점 또한 투자하는 데 있어서 한 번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나 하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오늘 시장에는 엄청나게 시장을 움직여줄 만한 큰 뉴스가 있다고 보여지진 않습니다. 어제 연준 의장이 발표를 했고 어제 발표는 여태까지 말한 거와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계속 우리는 경제를 발전시키는 데 노력을 할 것이고, 그리고 어느 정도 실업률이 낮아지면 그때서야 우리는 우리의 액션을 취하겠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였습니다. 한마디로 연준에서는 지금 실업률이 아직 높은데 우리가 테이퍼링이나 이런 걸 하지 않고 웬만하면 실업률이 줄고 경제가 발전을 하면서 우리는 그때 테이퍼링 하겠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걸 믿고 한번 우리는 우리 식대로 투자를 계속하면 되지 않나 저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만약에 우버나 리프트, 도어대시에 투자하신 분이라면 오늘 뉴스는 되게 좋지 않게 작용을 할 것 같은데요. 미국 노동부 장관이 이 회사들에 대해서 노동자들을 직원으로 분류한다고 말을 한 다음에 주가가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우버나 리프트, 도어대시를 쓰시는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회사에서 채용을 한 다음에 직원으로 분류된 게 아니라 본인이 원하는 시간대만 일할 수 있는 자영업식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따로 보험이나 이런 걸 못 받는 걸로도 저는 알고 있는데 직원으로 고용을 해야 된다는 건 회사 입장에서도 부담이 될 거고, 마음대로 자기가 편하게 일을 정해서 일을 했던 사람들에게도 좋지 않게 작용을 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도 한번 지켜봐야 될 듯 싶습니다. 만약에 투자를 안 하신 분이라면 지켜볼 필요가 없겠지만 투자하신 분이라면 처음에 투자했을 때 이 회사의 발전 가능성과 이 회사의 장점이라 믿고 있던 게 없어질 수도 있다는 걸 생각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듯 싶네요. 물론 저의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지금 현재 저의 주식은 마이너스 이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지수를 보면 올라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저의 지금 주식은 마이너스를 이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고요. 개별 주식으로 보시더라도 제가 투자한 게 성장주 위주이다 보니까 이런 하락세를 계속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이월달 이후부터 시작된 하락장에서 느낀 건 너무 성장주 위주의 규모가 작은 회사에 투자를 하다 보니까 하락폭이 큽니다. 그리고 다시 올라가는 폭도 크고요. 그런 걸 생각을 하다 보니까 포트폴리오를 조금은 큰 기업으로 하는 게 안전하게 계속 오래 볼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이런 조그만 회사가 나중에 테슬라가 될 수도 있습니다. 테슬라가 처음부터 큰 회사는 아니었으니까요. 근데 이런 작은 회사는 하루에 오 퍼센트 오르고 그 다음날 오 퍼센트 떨어지고 이런 폭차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이런 걸 계속 보고 스트레스를 받는 분이라면 이쪽에 투자하기보다는 그래도 회사 규모가 일단은 조금 있는 상태에서 성장하는 회사에 투자하는 게 좋을 거란 생각이 드네요. 한참 올라갈 때는 이런 성장주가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태를 두 달 가까이 기록하고 있는 상태에서 저의 느낌은 아무래도 조금은 큰 기업으로 포트폴리오를 조정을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오늘은 전체적으로 저의 투자한 회사들이 대부분 다 하락세를 기록하고 있고요. 뭐 일단은 하루 좋다고 주식에 투자하고 하루 좋다고 팔 거 아니기 때문에 일단 계속 상황을 지켜볼까 합니다. 마지막에 보여드리는 저의 육십사 프로젝트입니다. 지금까지 별반 다를 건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포트폴리오가 성장 위주의 규모가 작은 회사이다 보니까 지금 이런 하락세에서 저는 많은 조정을 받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건 저의 주식은 제가 총 벌었던 것 대비 전고점 대비 아직 많이 밑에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에 반면에서 지금 전체적인 지수는 전고점을 찍고 다시 조금은 하락을 하고 있거나 전고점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런 걸 생각을 해봤을 때 저의 투자가 지금 상황에서 맞는지도 한 번은 고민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한참 올라갔을 때 엄청나게 올라갔는데 지금 그 격차에서 떨어진 다음에 올라가려면 정말 엄청난 기간이 걸릴 것이라고 판단이 되어지고 있는데요. 그에 반면에서 전체적인 지수는 이미 고점을 찍고 그리고 다시 또 고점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다는 게 아무래도 제가 투자했던 회사들이 거품이 껴져 있었고 그 거품들이 다 빠진 다음에 지금 원래 그 자리로 돌아왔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렇게 너무 작은 규모의 투자를 한 게 후회가 되기도 하는데, 한참 돈을 벌었을 땐 기쁘다가 또 잃으니까 기분이 상하는 건 정말 제가 어쩔 수 없는 속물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해서 후회가 많이 되기도 하네요. 그래서 저의 포트폴리오를 많이 바꿔야 되지 않나라는 변화의 기로에 있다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만약에 제가 이렇게 뽑아놨던 저의 이 육십사 프로젝트를 큰 회사 위주로 투자를 하였다면 멀리 보면 지금 많은 수익을 올렸을 수도 있고 아니면 적은 수익을 얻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하락세에서 엄청나게 큰 조정을 맞이하진 않았을 거라고 판단이 되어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저의 프로젝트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물론 저는 여러분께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프로젝트를 장기로 봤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그것을 장기로 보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어쩔 수 없는 사람인지라 계속 흔들리는 건 어쩔 수 없고, 그리고 돈을 잘 투자해서 많이 벌고 싶은 건 모든 사람이 똑같을 겁니다. 그런 상태에서 과연 이렇게 계속 가지고 가는 게 맞는지에 대한 생각도 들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지금 계속 고민이 되고 있는 것 같네요. 일단은 상황을 지켜보고 있지만 이게 좋지 않다고 판단이 되면 저도 어느 순간은 저의 프로젝트를 조금은 바꿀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지켜보자고요. 목요일 현재 주식시장은 소폭 상승하고 있고 러셀 이천만 하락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실적 발표 기간이기도 하고, 그리고 빅테크, 즉 큰 회사들에 대한 기대치가 좋게 나와서 전체적인 지수는 오르고 있다고 판단이 되어집니다. 물론 본인이 투자한 회사가 성장주이고 실적 발표가 좋게 나와서 많이 오를 경우도 있지만 작년에 성장주 위주의 소규모 애들이 많이 올랐다면 올해는 그만큼 오르지 못한다는 게 지금까지는 보여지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해서 본인이 투자한 회사의 지분을 뺄 수도 있지만 본인이 투자한 그 성장주가 정말 멀리 보면 계속 오를 수 있다고 생각이 들면 지금의 이 약간의 힘든 단계는 마음 편히 넘어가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는 시점입니다. 물론 저는 그렇게 못하고 있지만 그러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 마치고요. 저는 내일 또 다른 주식시장과 또 다른 뉴스를 가지고 여러분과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거 해볼래 주린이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아시죠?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